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정한 보도를 위해 애쓰시는 각 언론사의 기자님들 취재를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참석자들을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어, 고성광장대선시민연대 이재용 대표님, 박봉열 상임공동 선대위원장님, 이옥철 더불어민주당 고성총괄 선대본부장님, 김전, 김진열 고성군 농민회 회장님, 강현미 고성군 여성농민회 회장님, 김명희 고성농업인 종합지원센터 센터장님. 네, 그리, 그리고 이제 어, 나머지 고성 국민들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음, 첫 번째 첫 번째 순서로 이재용 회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굉장히 그 농번기가 되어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괴물을 끌어내렸습니다. 그렇게 끌어내기까지는 정말 국민들의 조마조마한 마음과 그 엄청난 그런 그 전 국민이 염원을 하고 해서 끌어내렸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내란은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끌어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란을 완전하게 종식해야 되는데 저희들 그 여파로 지금 조기 대선이라는 선거를 지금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대통령이 되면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고 국민을 짓밟고 국민을 못 살게 구는 게 우리 국가의 대통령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옛날에 역대 최대의 민간인들을 학살시켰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또한 미군정을 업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은 겁니다. 쭉쭉 내려오면서 전두환까지 내란을 계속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두환이가 사형을, 형집행을 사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전두환이가 얼마를 살았냐면 일 년 만에 사면을, 사면이 되었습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그때부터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도 윤석열 같은 저런 괴물이 자꾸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서 만약에 이 이후에 어느 누가 누가 대선에 당선이 되더라도 지금과 같은 내란이 되풀이 되기, 되지 않으려 그러면 대통령 권한인 어. 대통령 권한인 특별 사면이 아무리 대통령 권한이라 하지만은 사형을 받은 사형수를 일 년 만에 풀어주는 그런 경우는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계속 내란이 종식되지 않고 앞으로도 그런 일이 또다시 생긴다면 또 어떤 정권이 또 내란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내란을 이번 대선을 통해서 대선이 끝나고 나면 완전하게 종식하고 내란에 같이 공범인 국민의힘 당과 국회의원들을까지 전부 사잡아서 같이 처벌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실현하기 위하여 저희들은 이렇게 이재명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를 하고 해서 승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내란 종식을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들 고성군 희망연대는 앞으로 내란 종식이 가담자까지 확실하게 청산될 수 있, 있을, 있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할 것이며 또한 지역에서 다음 지방선거에도 당의 표현을 정확하게 할 것입니다. 내란당에 두 번 다시 권한을, 정권을, 지역 권한을 넘겨주지 않게끔 계속해서 끝까지 내란 종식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선대 박봉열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 예. 어, 어, F 소리가 좋기 때문에 좀 조용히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진보당 경남도당 위원장이고요. 어, 이번 어, 광장 선대위의 경남의 에, 공동 이제 선대위원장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이 내란이라는 것이 아, 얼마나 위험천만한 그들이 그 내란을 자기들 입장으로 성공을 했으면 이 수많은 정치인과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그것에 저항하는 많은 우리 국민들이 아마 감옥에 갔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국민들이 막아서고 이 총뿌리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사회에 이제까지 지켜왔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토록 피나게 투쟁하고 싸웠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또 새로운 조기 대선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윤석열은 내란을 일으키기 전에 벌써 이 국민들의 신임을 잃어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밑으로 곤두박질 친 그런 과정들이었습니다. 선출되지 않은 비선 실세를 자기 마음대로 부려서 국가 권력인 양 해서 명태균이라는 이 경남에 파렴치한 이런 인간을 지켜서 우리 노동자를 탄압하고 그리고 여러 정치 하려고 하는 이런 시민들을 탄압하고 자기가 마냥 마치 대통령인 양 이렇게 운영을 했던 대한민국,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욱더 이것을 끝까지 독점하고 권력을 독점하고 장기 집권을 획책하기 위해서 윤석열은 내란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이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막아서고 지금 대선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들은 전혀 사과하지도 않고 반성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욱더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검찰과 사법, 모든 국가기관, 통치기관에 그런 그들이 또아리를 틀고 앉아서 내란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그 내란 세력들이 다시 또 권력을 잡아서 우리 국민들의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가 되면 우리 모든 국민과 우리 시민들, 국민들, 우리 일하는 모든 노동자, 농민들, 그들의 발 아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까지 누려왔던 최소한의 이런 민주주의와 민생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더욱더 단결하고 단결해서 이 내란 세력을 반드시 청산해야 됩니다. 진보당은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대선, 대선이기 때문에 우리 후보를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우리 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모든 정치 세력과 시민사회, 우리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반드시 이번에 내란 청산을 반드시 시켜야 우리가 원하는 사회 대개혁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후보를 등록하지 않고 오롯이 내란 청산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길에 지금 있고, 우리 경남은 그래서 더욱더 중요합니다. 특히나 고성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을 억누르는, 그리고 국민들 위해서 군립해서 국민을 탄압하고 국민들의 생활을 위협하는 이런 내란 세력이 권력을 잡는다면 우리의 삶은 또 우리의 미래는 더 이상 보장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단결하고 싸워나갈 것입니다. 이번에 반드시 내란을 청산할 수 있도록 이 무도한 이 내란 세력들을 청산하고 또 내란 정당 그 온상지를 정-, 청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단결해서 함께 싸워서 이번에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고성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내란 청산을 반드시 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대 발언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본부장님이신 철 본부장님 연대 발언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고성 선거를 책임지고 있고 그리고 전 도의원이었던 이옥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 진보 시민단체와 진보당을 비롯한 야당이 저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지지를 해준 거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참 고성 우리 진보 세력이 활동하기에는 굉장히 열악한 곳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저는 우리 고성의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황무지를 옥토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십시오. 이번 조기 대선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에서 두 분이 대부분 이번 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선거인지를 잘 말씀해 주셨기에 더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이 진정한 주권자가 되는 대한민국, 그리고 고성 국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그런 고성, 이번 대선이 저는 그 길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이번 우리 지지해 주신 재야와 그리고 진보단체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들이 함께 해주시고 이번 조기 대선을 반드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노력해 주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고성군 농민회 김진열 회장님의 연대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고성광장 대선 시민연대를 발족해 주신 희망연대 회장님 비롯하여 집행부님들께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후 남태령과 광화문, 한남동 등지에서 쉬지 않고 윤석열에 맞선 광장 시민의 뜻을 계승해 압도적 정권교체를 이루고자 시민사회 내에서 시민정치 간 연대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온 가운데 광장대선 시민연대가 발족되어서 고성군 농민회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거짓말 대통령, 거짓말 국무위원, 거짓말 사법부, 거짓말 검찰, 거짓말 경찰, 내란 세력을 유월 삼일 조기 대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하여 사회대개혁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대선 때 이재명 후보의 고성군 득표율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경남의 평균 득표율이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인데 상당히 우리 고성군은 득표율이 떨어집니다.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사십 퍼센트 이상 득표하여 통일농업, 농민기본법, 양곡관리법, 필수농자재법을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대선에서 마중물 삼아 내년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선거개혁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성, 고성광장 대선 시민연대 발족 기자문, 기자회견문. 빛의 광장에 모인 단결된 시민의 힘으로 광장 대선 민주연합 대통령 후보인 이재명 후보 지지를 결의합니다. 대한민국을 군부독재 시절로 되돌리고자 했던 십이 삼 불법 계엄에 분노한 국민들이 이 시대의 절박한 요구 앞에 빛의 광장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국민에게 총구를 들어대는 내란 세력과 그들을 옹호하며 동조하는 자들이 민주주의의 근간인 국민 주권을 유린하고 훼손하는 모든 과정을 우리 모두 목도하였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시민들의 절실함이 야오당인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사회민주당, 진보당, 기본소득당은 역사적 책임을 공유하고 단결하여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압도적인 당선을 이루어내기로 결의하였습니다. 광장 대선 민주연합 이재명 후보의 압도적인 당선만이 타협 없는 내란 청산의 물꼬가 되어 윤석열의 탄핵을 반대하며 선동하고 옹호했던 국민의힘 정치 세력과 검찰, 사법, 언론까지 모조리 심판하고 응징하는 과제를 실현할 수 있는 길로 이어질 것입니다. 고성광장 대선 시민연대는 단순한 후보 지지단체가 아닙니다. 빛의 광장에 모였던 시민들이 요구하는 사회 대개혁 실현의 출발점이자 필수적인 동력이며 영남을 기반으로 오랫동안 뿌리내린 국민의힘 정치 세력에 대한 반대의 표현이고 정권 교체를 위한 투쟁 의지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통해 사회 곳곳의 불평등 해소, 모두에게 기회가 공정한 사회, 회복되는 민주주의, 나아가 평화의 실현을 이끌어내는 희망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이에 고성광장 대선 시민연대는 선언합니다. 하나, 야오당의 통합 결단을 환영하며 시민의 조직된 힘으로 이를 지지하고 실천하겠습니다. 하나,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나라의 약속을 끝까지 요구하고 동행하겠습니다. 하나, 지역과 계층, 세대를 넘어 시민 각자의 목소리를 모아 사회 대개혁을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마지막까지 단일성과 연대를 지켜 정권 교체와 타협 없는 내란 청산을 이루어내는데 동력이, 되, 동력이 되겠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사회의 변화와 개혁은 늘 깨어있는 시민의 연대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또 한 번 그 역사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시민의 이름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여정에 함께할 것을 여러분에게 정중히 호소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고성광장 대선 시민연대 일동.